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어디죠?
저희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
근데 너무 이렇게 걷는데 다리가 아프냐.
예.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어디에 왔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수원 여행 왔어요.
에?
수원.
수원 여기야, 여기?
여기 수원이야. 수원화성이잖아, 유림아.
여기 있다. 우리 가기로 하는데.
일단 우리는 지금 피크닉 세트를 챙기고, 그리고 여기 앞에 보이는 샌드위치 가게에서 샌드위치를 포장 후 저기서 피크닉을 즐길 겁니다.
네. 자기 저장이 눌렀어?
응.
안 눌렀잖아. 안녕하세요. 우리는 지금 이사를 두 번이나 왔죠? <laughs> 아무 말도 안 했어.
네.
이사를 두 번이나 왔어요. 왜냐? 첫 번째 때는
빠른 진행 부탁드려요.
<laughs>
자, 여러분, 그런 건 관심이 없고 일단 한번 경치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내가 말할 아, 짜증. 아, 짜증.
짜자잔. <laughs> 짜자잔.
아, 짜증. 안 해, 안 해. 안녕하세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저희가 지금 <laughs>
뭘 두 번 왔죠?
두 번째 이사를 왔어요.
왔죠?
왜 첫 번째 때
두 번 이사 왔다고 말씀하셔야죠.
<laughs> 안 있었냐? 우리가 거기 그냥 있고 싶었는데 너무 햇빛이 강해서 도저히 앉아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사진 찍고 그랬는데 오빠가 어디 앉아있자 라고 해서 두 번째 이사를 왔습니다. 이사를 왔는데요. 아까보다는 나아졌어요. 그런데도 약간 워터 슬라이드 느낌이라서 우리 민재씨가 또 이사를 가자고 하네요. 저 월세 싫어요.
저희 지금 월세도 아니에요. 저희는 보증금도 없어서 얹혀 살고 있습니다. <laughs> 자, 개미들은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밥을 다 먹고 다시 와가지고 뭐 보려고 왔더라?
저희 야경을 보려고 했습니다.
야경을 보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조명이 살짝 켜졌지만 일몰이 되지 않아서 지금 좀 더 기다렸다가 저희가 사진 찍고 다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Hi.
우리는 지금
열기구를 타러 왔는데 열기구 줄이 너무 길어서 저희는 그거는 취소하고 저희 지금 이제 다시 동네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이는 수원화성의 성벽. 오늘 어떠셨나요, 김효은 씨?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그 조명이랑 예뻤고요. 그리고 더운데도 불구하고 저를 위해서 이사를 몇 번이나 다녀주는 모습에 감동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행복하셨나요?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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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안경도 괜찮습니다.
네.
네, 아무튼 저희 오늘 너무 행복했고 다음 여행 갈 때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집 갈 겁니다.
이어서 32m 앞 우회전입니다.
와, 저희 이제 오늘 헤어지면 다시 일주일 뒤에 만나요.
잘 버티세요.
눈물 흘릴 것 같아요. 1리터.
울지 마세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럼 안녕.
이어서 61m 앞.
안녕.